안녕하세요. 채널 이브이피입니다. 오늘도 CNC 선반 수기 작성 관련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사 부가 되겠네요. 그래서 전에 했던 방식과 똑같이 CNC 선반 실기로 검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에 가가지고 도면을 어, 선택합니다. 그래서 지금 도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우선 전에 했던 거, 선택, 선택이 됐던 거는 이제 배제를 하고요. 선택이 안 된 거 위주로 찾아서 진행을 해볼게요. 요거는 선택한 것 같고, 요것도 된 것 같고, 요거는 못 보던 게 튀어나왔네요. 요거 내경이 좀 있네. 어, 요거는 작업을 안 한 것 같은데, 음, 요거, 요걸로 할까요, 그럼? 음, 요거로 선택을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화면이 너무 작다. 자, 그러면 요 도면 선택해서 요걸로 오늘 프로그램 짜는 걸로 진행할게요. 아, 근데 도면이 화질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보니까. 최대한 제가 확대 좀 시켜봤는데 화질이 좀 떨어져 가지고 여러분들 보기가 안 좋을 수도 있겠어요. 우선 보니까 치수가 팔십일 더하기 십칠 같죠? 그럼 구십팔. 구십팔 치수를 이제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럼 계산기를 이용해서 치수 좀 구해보자. 우선 팔십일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육, 팔이네. 여기가 사이가 팔. 그래서 여기가 팔로 현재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 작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면 먼저 진행할게요. 그래서 퍼센트 집어넣으시고 알파벳 O에 숫자 네 자리 집어넣으시고 주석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원점 잡아주시고 기계 원점 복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공구 호출 주시고, 그 다음 주축 최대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 주소 일정 지역 집어넣으시고, 돌아가는 방향 시계 방향, 시작 위치는 오십사에 제트 영으로 해서 단면을 치겠습니다. 지공은 X는 마이너스 이를 단면을 쳐주시고 엔 공팔, 그 다음 Z는 이 점 D로 빼주시고, 다시 지 공공 X는 씨투의 시작 위치, 더 모따기 연장한다고 했지. 연장하면은 사를 빼주게 되면 사십까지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X는 사십팔에 Z 마이너스 이 이렇게 모따기 해줍니다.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삼십오까지 가주시고, 삼십에서 오 밀리미터만큼 더 간 거예요. 그 다음에 X는 오십사 점까지 올라가서 마무리 짓습니다. 음, 여기다 원래 엔 공오 집어넣죠. 그 다음에 엔 공오, 엔 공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전에 지 사십이를 넣어주라고 했어요. 지 사십이를 깜빡해서 지 사십이 넣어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기 우선 일 차. 이게 이제 황삭, 정삭을 동시에 한 거예요. 음, 황삭 따로 정삭 따로 한 게 아니고 황정삭을 동시에 한 번에 밀어붙였습니다. 정삭을 한 거죠, 한마디로. 양이 얼마 안 돼가지고 가능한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홈을 팔게요. 티 공오공오, 티 공오공오, 그 다음에 지 구십, 우선 지 오십 에스는 팔백, 지 구십 에스는 팔십에 엔 공삼, 지 공공 엑스는 여기, 여기 시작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육 점 오 더하기 오니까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만큼, 아, 십일 점 오, Z가 십일 점 오고, X는 오십이, Z는 마이너스 십일 점 오. 그래서 진입을 해주시고, 그 다음 지 공일 X는 팝니다. 사십사까지 파주시고, 지 공사 X 일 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지 공일 X는 오십이까지 올라가 주시고, 다시 Z는 뒤로 일 밀리미터하고 후퇴 십 점 오, 다시 X는 사십사까지 내려가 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X는 오십이까지 올라가 주시면 되는데, 이때 지 공사가 들어가야 돼요. X 일 점, 그 다음에 X는 오십이 점까지 올라가 주시면 끝나네요. 다시 지 공구 X는 백, 아, 모따기. 일반 모따기 한다는 것도 깜빡할 뻔했네. 일반 모따기 씨 영 점 오로 하겠습니다. 여기 일반 모따기 씨 영 점 오, 영 점 오 정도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Z, 지 공공 Z는 마이너스 십일 점 오, 영 점 오 더하기 십이, 그 다음 지 공일 X는 사십팔, 그 다음에 X는 사십칠, Z 마이너스 십일 점 오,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십 점 오, 그 다음에 다시 X는 사십팔, Z 마이너스 어, 십. 그렇게 해서 이제 끝내주시면 되겠죠. 여기가 이제 A면에 해당됩니다. 저장해 주시고, 그래서 알파벳 O 일 번으로 저장합니다. 그러면 이제 A면 끝난 거예요. A면 마무리. 그 다음에 B면으로 넘어갑니다. B면도 마찬가지 일 번 공구 불러오시고 주축 최대 최저 집어넣고 주소 결정 제어 집어넣으시고 돌아가는 방향 시계 방향, 시작 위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안전거리 확보를 좀 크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씨 칠십이에서 U값, R값, 절삭 온, 씨 칠십일 P값, Q값, U값, W값, F값 들어갑니다. 엔 십 번 지 사십이, 지 공구 X는 마이너스 이 점, Z는 오 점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 지 사십이를 여기다 넣어주면 안 돼요. 에러 뜨더라고요. 그래서 지 사십이를 여기다가 넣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앞에다 놓을까요? 이렇게 앞에다 놓고 진행하는 걸로. 그 다음에 지공의 Z는 영, X는 영으로 갑니다. 첫 번째 원호 지 공삼, X는 이십이, Z 마이너스 십이, R 십이 되겠네요. 원호 돌려주시고, 그 다음 지공의 Z 마이너스 십칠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엠 이십오에 피치 일 점 오, 씨 일 점 오에 삼을 빼면 X는 이십이까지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X는 이십오에 Z 마이너스 십팔 점 오가 됩니다. 그럼 Z는 마이너스 십칠에서 십육 더하면 삼십삼이 되네요. 여기 삼십삼. 여기가 삼십삼이 되는 거죠. 십육, 십칠. 그래서 삼십삼까지 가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십칠 써있죠? 이십칠. 이십칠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구 밀리미터만큼 더 들어가네요. 그럼 Z는 마이너스 사십이가 되겠네요. 사십이. 그 다음에 X는 삼십이까지 올라가네요. 여기 삼십이라고 써있죠? 삼십이. X는 삼십이까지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X는 삼십팔. 여기 삼십팔 써있어요. 이쪽에 삼십팔. X는 삼십팔에 Z 마이너스는 팔. 오십이 되겠네요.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사, 오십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 지공의 시계 방향, Z는 마이너스 구를 빼니까 구가 되네요. 구 더하면 육십삼. 그 다음에 R 삼십이 되겠네요. 열여덟, 열여덟에서 이제 구를 빼준 거죠. 시계에 의해서. 여기 열여덟, 양쪽으로 오, 사, 구 빼준 거고, 그 다음에 지공일, Z는 마이너스 오를 더하면 육십팔까지 가주시면 되겠고요.
육십팔에다가 삼십팔, 구십팔. 어, 맞네요. 구십팔. 십칠에 더하기 팔십이, 구십팔 맞으니까 구십팔까지 가주시면 되겠고, 육십팔만큼 가주시면 구십팔 되는 거고, 다 됐으면 X는 어, 사십팔에서 씨 투니까 사십사까지 올라가 주시고, 엑스 사십팔에 Z 마이너스 칠십, 칠십. 그 다음 버 제거 해주셔야 돼. 엑스는 사십팔 점 공이, Z 마이너스 칠십이. 다 됐으면 엔 이십, 지 사십 빼고 X는 오십이 점, 지 공공, 그 다음에 앞에다 지 사십, 지 공공, X는 백오십 점, Z 백오십 점, 엔 공구, 엠 공오, 엔 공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B면 황사가 끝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 공삼공삼 들어갑니다. 지 구십, S는 백오십에 엔 공삼, 지 공구 X는 오십사 점, Z 이 점, 지 칠십, 피 십 번, 큐 이십 번, 에프 영 점에 엔 공팔, 그 다음 지 공구 X는 백오십 점, Z 백오십 점, 엔 공구, 엔 공오, 엔 공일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또 마무리 짓고요. 그 다음에 티 공오공오, 그래서 지 오십 에스는 팔백, 지 구십 에스는 팔십, 엔 공삼, 지 공구 X는, X는 어, 이십칠보다 크게 한 삼십일 정도 잡고요. Z는 마이너스 삼십삼만큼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지 공일 X는 십구 점, 에프 영 점에 엔 공팔, 지 공사 X는 일 점, 지 공일 X는 이십팔까지 올라, 이십구까지 올라가 주시고, Z는 마이너스 삼십이까지 가주시고, 지 공일 X는 다시 십구만큼 들어가 주시고, 지 공사 X는 일 점, 지 공일 X는 다시 삼십이, 삼십이는 너무 오버하고 이십오니까 이십구까지 올라갑시다. 이십구까지 올라가 주시고 절삭유 오프, 안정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엔 공오, 엔 공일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나사가 들어가야죠. 티 공칠공칠, 지 구십칠 에스는 팔백 정도, 엔 공삼, 지 공구 X는 이십구 점, Z는 마이너스 십오 점 잡아주시고, 그 다음 칠칠십육, 피 공일 공공 육공, 그 다음에 큐 오십에 알 이십 절삭유 키시고, 그 다음 칠칠십육, X는 이십오에서 일 점 칠팔 빼면 이십삼 점 이이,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십오에서 이게 지금 삼십삼에서 삼십일까지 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 P는 팔백구십, 그 다음 Q는 삼백오십, 그 다음 F는 일 점 오 이렇게 끝내주시면 되겠고요. 다 됐으면 지 공구 X 백오십 점, Z 백오십 점, 엔 공구, 엔 공오, 엔 공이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프로그램을 완료합니다. 자, 이 영상의 취지는 지브이씨엔씨를 활용하는 그 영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좀 빨리빨리 짰어요. 원래 프로그램 안 짜고 그냥 GV-CNC 하는 것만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뭐 시간도 짧고 또 여러분들이 또 프로그램을 궁금해하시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같이 같이 겸사겸사 진행한 겁니다. 참고하시고, 그래서 프로그램 혹시 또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리시면 다시 수정하는 걸로 하고, 일 차 프로그램을 완료시킵니다. 여기까지 프로그램 종료하고 이제 GV-CNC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브이씨엔씨에서 아까 짰던 프로그램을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비 설정 두산 거 잡았고요. 공구 설정, 공구 설정도 기존에 있는 잡은 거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V계열 삼십오 도짜리를 썼어요. 주로 이제 누운알, 여기 도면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에 누운알 있죠. 이런 것 때문에 V계열 써야 돼. 삐죽한 거. 정삭도 마찬가지로, 정삭도 마찬가지로 V계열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홈은 사 밀리미터짜리 홈 외경 쓰시면 되겠고, 나사는 피치 일 점 오, 그래서 요거 쓰시면 되겠다. R 피치 일 점 오에 R 이걸 공구 적용시켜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공작물 설정 가가지고 길이 백에 지름 오십 됐고, 그 다음에 물린 깊이 십 밀리미터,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잡힌 거죠. 그 다음에 원점은 가운데 잡아주고 값 복사해주고, 우선 단면 A면 깎을 때는 여기 일 밀리미터만큼 더 집어넣어서 오백이십사 넣어주고 적용. 그러면 세팅이 끝난 거예요. 다 됐으면 이제 엔씨 열기 가셔가지고 프로그램을 불러옵니다. 제가 짠 프로그램을 불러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 불러와 줬고요. 그 다음에 가공을 진행합니다. 우선 A면 자동 모드에서 이제 A면 깎도록 할게요. 그래서 단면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외경 가공을 진행합니다. 자, 불량 났네. 벌써부터 불량 났네. 지공이 안 들어갔나 봐요. 지공이 안 들어가서 불량이 났기 때문에 이제 또 수정 좀 할게요. 자, 홈 같은 경우에는 가공이 음, 잘 됐죠. 모따기 음, 잘 됐고, 오케이. 그러면 우선 수정 좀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A면에 지공일이 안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지공일, 지공공, 그 다음에 지공일이 빠졌네. 지공일 넣어주고 다시 저장합니다. 어, GV-CNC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죠. Yes만 누르시면 되겠고요. 다시 소재 바꿔주고 생성, 다시 A면 깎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황삭, 정삭 개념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이제 홈을 파주고 모따기까지 끝. 그 다음에 이제 공작물 회전. 공작물 회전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공작물 회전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원점에 가셔가지고 어, 전체 거리를 이제 맞춰줘야 되는데, 우선 백에서 일 밀리미터 깎았, 깎았으니까 구십구, 그 다음에 구십팔로 맞춰야 되니까 여기를 오로 잡으면 되겠네요. 오로 잡아주고 적용, 확인. 그 다음에 이제 B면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자, 정의되지 않은 어드레스 사용? 이것도 뭔 말이지? 정의되지 않은 어드레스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음, 여기서부터인데 정의되지 않은 사용? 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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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사십이 문제인가? 잠깐만, 여기가 얘가 문제가 있는데. 뚜루루루.
어떻게 그래도 여기도 있네. 음, 자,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진행. 잠깐만요. 가끔 얘가 좀 속도가 느려져 가지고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을 갖고 좀 기다려 봤고요. 다시 마찬가지로 A면을 먼저 깎고 그 다음에 B면을 깎는 방식으로 갈게요. A면 깎을 때는 얘를 사로 해서 적용, 확인, 그 다음에 자동으로 가공, 그 다음에 공작물 회전, 그 다음에 원점 다시 잡아주고, 여기 이제 오 밀리미터 들어가야겠죠. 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적용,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또 가공. 어, 아까 그 이오비 말고, 어, 그 다른 그 부호, 기호죠. 기호가 들어가가지고 에러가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B면 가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브이씨엔씨로 하게 되면 씨선반 같은 거 되게 쉬워요. 제가 보기에. 특히 자격증용으로 따지게 되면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격증 따실 분들은 지브이씨엔씨로 검증하는 게 좋으실 것 같다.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정삭, 정삭 다음에 홈, 그 다음에 나사가 들어갑니다. 음, 부대치지 않고 잘 깎이네요.
다 끝났고요. 다 끝나셨으면은 제품을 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측정, 검증을 이용해서 도면하고 좀 비교해 봐야겠죠. 우선 수평을 이용해서 치수 한번 뽑아주고, 그래서 이 점하고 요 점하고 요 점까지 거리. 음, 여기 또 안 잡히냐? 여기와 요 치수. 어? 점이 안 잡히지? 희한하다. 점이 안 잡히네요. 이유를 모르겠네 또 갑자기. 여기는 거리가 얼마 나와야 돼? 팔십팔? 여기 십이잖아요. 구십팔. 음, 됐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 나오면 이제 R은 맞는 거니까 이십 됐고, 나사가 이십삼? 음, 이십삼. 다시 다시 이십오가 나오면 되겠고, 여기는 삼십팔, 음, 삼십팔 나오면 되는 거고, 삼십팔 나왔고 이십오, 이십 됐고, 그 다음에 길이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가 삼십이 나와야 되고 삼십 음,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육? 이십육이라고? 음, 이십육 뭐냐? 팔 더하기 열여덟이 이십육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구 플러스 십육이니까 십육이니까 이십오 맞네. 잘 깎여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 측정도 잘 됐다. 그래서 CNC 선반 그 자격증이죠. CNC 선반 자격증 실기도면을 가지고 수기작성 프로그램 지브이씨엔씨로 해서 검증해서 완료시켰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